안녕하세요. 행운멘토 나비쌤입니다. 6월 28일 수요일 오늘의 띠별 운세입니다. 쥐띠분, 사람들에게 먼저 다가간다면 좋은 관계로 발전합니다. 처음에는 다소 어려움이 있으나 점점 번창하고 안정을 이루게 될 것입니다. 연애운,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는다는 속담처럼 말 한마디로 천냥값 이상의 사랑을 얻을 수 있습니다. 신중하고 배려 넘치는 대화로 사랑을 얻어보세요. 금전운, 잘못은 인지하지만 생각이 많아 실천이 어렵습니다. 우유부단하고 지지부진합니다. 단단히 결심을 하고 힘찬 에너지로 추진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은색입니다. 소띠분, 위기가 기회로 전환됩니다. 갑작스러운 계기로 문제가 해결이 되어 일이 점차 점차 성장합니다. 가뭄에 내리는 단비 같은 기회가 찾아옵니다. 연애운, 떳떳하지 못합니다. 불합리합니다. 갑작스러운 방해로 인해 차질이 생겨 상황이 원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마음이 크게 불안하고 변덕스러운 모습이니 평정심을 되찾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금전운, 거의 다 왔지만 아직은 때가 아닙니다. 여유 있는 몸과 마음으로 희망의 날을 기다려야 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남색입니다. 호랑이띠분, 위기가 오히려 큰 반전이 되어 더 좋은 소식으로 변합니다. 당당한 태도일수록 길합니다. 뜻을 굽히지 마시고 직진하세요. 연애운, 도와주는 사람이 많이 생깁니다. 믿음과 신뢰가 넘치는 때입니다. 주위의 응원을 얻어 사랑을 이룰 수 있습니다. 감사한 마음을 늘 품고 살아야 합니다. 금전운, 성공이 코앞에 와 있습니다. 조심하는 마음으로 위험을 미리 예방하고 준비하니 어려움 없이 좋은 상황을 유지합니다. 실력과 재능이 많으니 잘 활용할 수 있는 방안을 찾아보면 좋겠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노란색입니다. 토끼띠분, 동굴 속에서 수행하는 도인의 모습입니다. 지금의 안정적인 상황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참을성이 필요합니다. 상황이 더디게 흘러갈 수 있으나 이것 또한 과정이라 여기고 자중해야 합니다. 연애운, 마음이 무거워서 쉽사리 용기가 나지 않습니다. 뭔가 마음이 지쳐 있으니 일단은 마음을 회복하는 데 집중하세요.
금전운, 일도 많고 어려움도 많습니다. 하는 일에 비해 소득은 없으나 베푸는 마음으로 꾸준히 해 나아간다면 결국에는 원하는 바를 달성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흰색입니다. 용띠분, 공부하기에 아주 좋은 시기입니다. 이해가 빠르게 되고 능률도 향상됩니다. 많은 사람들의 도움을 통해 학문이나 시험에 좋은 성적, 성과를 얻습니다. 연애운, 활짝 웃을 수 있는 경사가 생깁니다. 기다렸던 좋은 소식이 찾아옵니다. 기쁨을 만끽해도 좋습니다. 금전운, 공경에 빠져 고민하다가 우연히 해결의 실마리가 보입니다. 주저없이 움직인다면 원하는 대로 이룰 수 있습니다. 지금 생각나는 사람이나 일이 있다면 절대로 놓치지 마세요. 행운의 컬러는 갈색입니다. 뱀띠분, 협력, 화합이 잘 이루어지는 시기입니다. 더불어 재물적으로도 원하는 결실을 맺습니다. 남을 기쁘게 해준다면 좋은 일이 생길 것입니다. 연애운, 정성이 필요한 때입니다. 요행을 바라기보다는 순수하고 진실된 마음으로 임한다면 좋은 결과가 있습니다. 만약 종교가 있다면 기도를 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금전운, 바람이 부는 모습입니다. 약간의 변동은 있으나 상황은 순조롭게 진행됩니다. 오늘은 감정 기복만 잘 조절한다면 큰 탈은 피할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무지개색입니다. 말띠분, 예술 방면으로 좋은 실력을 갖고 있습니다. 사람들과 어울리며 함께 할수록 이롭습니다. 결과를 기대해봐도 좋습니다. 즐겁고 기쁜 기회, 제안이 들려옵니다. 연애운, 아름다운 보름달입니다. 충만하게 빛나고 있습니다. 풍요롭고 화려합니다. 그러나 밝음이 있으면 어둠이 있으니 현상 유지에 신경 써야 합니다. 금전운, 변화의 시기입니다. 다양한 갈림길 앞에서 잠시 고민은 되겠지만 이내 좋은 선택을 합니다. 도움을 주는 사람들이 늘어나 원하는 결실을 맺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검은색입니다. 양띠분, 사람들 앞에 나서서 설득하고 연설하는 모습입니다.
리더이거나 상황의 주도권을 갖게 됩니다. 대인관계에서 구설 시비 등의 위험도 있으니 조심 또 조심하세요. 연애운, 스스로를 너무 믿지 못하는 것은 절제가 아니라 억압입니다. 마음이 내키는 대로 일단 행동해 보세요. 사랑은 시기를 놓치면 돌이키기가 어렵습니다. 금전운 도와주는 사람이 많이 생깁니다. 믿음과 신뢰가 넘치는 때입니다. 주위의 응원과 지지로 인해서 일을 성사시킵니다. 감사한 마음을 늘 품고 살아야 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초록색입니다. 원숭이띠분, 겸손함으로 사람들을 대하였기에 좋은 기회와 운이 열립니다. 아직은 캄캄한 듯 하지만 곧 희망의 해가 뜨고 있으니 조금만 더 노력을 하셔야 합니다. 연애운, 불편한 상황이지만 적절한 인내와 대처로 상황이 좋게 해결됩니다. 어려움을 극복하고 믿음과 신뢰를 얻습니다. 시기적절한 일입니다. 길한 운이 열려 있으니 차분하게 임해보세요. 금전운, 때가 늦어져 답답합니다. 마음이 조급합니다. 그러나 기다린 시간을 만회하는 좋은 기회가 찾아옵니다. 서두르지 않고 실력을 쌓으며 기다리는 편이 좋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빨간색입니다. 닭띠분, 소원이 이루어지기 직전입니다. 더 간절한 마음으로 노력하면 주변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 성사됩니다. 연애운, 잃어버린 물건을 찾고 어려웠던 상황이 점차 점차 해결되는 시기입니다. 점차 위기를 극복하고 성장할 때입니다. 금전운, 어려운 시기가 거의 끝났습니다. 바라던 꿈이 이루어집니다. 명예, 재물 등 노력에 대한 보상이 뒤따릅니다. 운이 트이는 좋은 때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주황색입니다. 개띠분, 후하게 먼저 일을 잘 처리하면 모든 일들이 잘 마무리됩니다. 숨은 귀인들이 움직여 일을 성사시킵니다. 연애운, 누군가의 도움을 기대하기보다는 스스로가 해결하는 편이 낫습니다. 지나친 욕심은 내려놓고 묵묵히 노력하면 점차 조금씩 풀릴 것입니다.
금전운 우물안 청개구리입니다. 좁은 시야에서 벗어나 새롭게 바라봐야 합니다. 소소한 일은 이루어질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파란색입니다. 돼지띠분, 흩어지고 정리가 되는 때입니다. 마음은 붕 떠있고 다소 산만해집니다. 변동과 이동이 많은 시기이니 적절히 잘 활용하면 좋은 결실을 맺습니다. 연애운, 주변인의 조언을 귀담아 듣는다면 해결의 실마리가 보입니다. 귀인의 복이 있는 시기이니 어려움이 있다면 주저하지 말고 도움을 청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금전운, 계속 고비는 있으나 좌절하지 않고 새로운 시작을 합니다. 희망의 문이 열립니다. 승승장구하는 모습이 있으니 더욱 노력하고 정진하면 더 큰 성공을 이룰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보라색입니다.